안녕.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라임랜드의 라임이와 몰랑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굴이 나오기 싫어서 몰랑이를 대신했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슬라임 만지기를 해볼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럼 가져와 볼까? 영차, 영차. 짠! 요즘 슬라임 만지기, 요즘 문방구에서 파는 슬라임이에요. 리얼 치즈 젤몬, 치즈 젤리 몬스터 느낌이 엄청 좋대요. 그리고 오늘은 추가로 한 개 더. 영차, 영차, 영차. 이건 슈퍼에서 파는 슬라임이에요. 한번, 그럼 한번 만지러 가볼까요? Let's go! 먼저 리얼 치즈 젤리 몬스터. 이게 진짜지? 먼저 박스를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면 마카롱 맛있겠다. 아, 안 돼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슬라임은 먹으면 안 돼요. 띠띠. 그리고 슬라임을 만진 뒤, 슬라임 만지고 나서 소, 꼭 손을 씻고 다른 데를 만질 수 있어요. 비누로 뽀득뽀득. 그럼 마카롱 뚜껑을 열어볼까요? 음, 잘 안 열리네요. 이렇게 됐다. 짠! 이렇게 핑크 색깔 마카롱 통에 짠! 핑크 색깔 에? 슬라임 있네요. 이렇게. 자, 한번 꺼내볼까요? 슬라임 에이에스엠알. 지금은 소리가 잘 안 나네요. 자, 이번엔 다 긁어서 여기 통에 붙어있던 슬라임들도 다 떼서 <clears throat> 만져보겠습니다. 짠, 다 떼서 <clears throat> 뭉쳐서 <clears throat> 뚜껑 여기다 놓고, 오, 거품이 올라왔네요. 오, 소리가 엄청 엄청나죠? 좀 뒤로 와서 볼게요. 짠, 어. 짠! 이렇게 보면 와, 폭신폭신해. 와, 여기서 자고 싶다. <clears throat> 히히, 몰랑이 넌 잠깐 옆으로 가져, 가주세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콕콕이 해볼까요? <clears throat> 놓고 어, 소리가 잘 안 나네요. 오, 아주 잘 되네요. 그럼 바풍 도전! 동글동글 하고 꾹꾹 눌러주고, 오, 방구 소리 부붕 부붕. <laughs> 이렇게 쭉 벌리고 놓고 쭉 벌리고 짠 놓고 여기 좀 더 벌려줄게요. 벌릴 수 있는 만큼. 근데 너무 많이 벌리면 구멍이 날 수 있으니까 조금씩만. 자, 이렇게 하고 바풍 도전! 오! <clears throat> 그럼 짠! 다, 다시 한번 바풍 도전! 소리 들어볼까요? 오, 기포서 터지는 소리. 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콕콕이 한번 해주고 이렇게 꾹꾹 누르고 손으로 얘랑 얘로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바풍하면 아주 바풍이 잘 될 거예요. 짠, 쭉 당길 수 있는, 아, 찢어졌다. 다시 붙여서 당황하지 말고 다시 붙여서 이렇게 이쪽을 더 많이 당기면 되니까 이렇게. 여러분, 바풍 욕심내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 터져요. 어, 이미 여기 터졌네요. 됐다. 자, 이렇게 하고 큰 바풍 도전! 아, 아쉽네요. 자, 그러면 오, 여기 쬐끄만 바풍 보이세요? 짠, 여기 보면 쬐끄만 바풍. 음, 아쉽지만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닫아줄게요. 굳지 않도록 꽉꽉. 그리고 여기 박스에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아이고, 실수. 짠! 다음 짠! 이렇게 슝! 와우! <laughs> 이 슬라임은 클리어 슬라임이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오, 어, 이거는 조금 굳었네요. 음, 그러면 제 박스에 있는 핑크색 슬라임을 가져와 볼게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그동안 저를 보고 있으세요. 그럼 갔다 올게요. 안녕. 야, 음, 자, 여기 가져왔어요. 짠! 얘도 클리어 슬라임. 핑크 핑크, 내가 좋아하는 핑크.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히히, 저랑 라임이가 짠! 여기 비즈를 넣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열면 오, 오, 방금 소리 들었어요? 이것도 좀 말랑말랑하네요. 다시 비즈들을 섞고 짠! 이거는 비즈들이 엄청 많아요. 콕콕콕콕. 실수. 자, 몰랑이는 옆에 있고. 그러면 바풍 도전해볼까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엄지랑 검지요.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해서 얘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으, 이건 좀 굳었네요. 그래도 바풍은 해봐야 되겠죠? 오, 센데요? 그러면 꾹꾹 눌러볼까요? 꾹꾹 눌러서 바풍을 해볼게요. 으, 엽, 구, 슈, 아, 아, 터졌네. 이거는 그냥 만지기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방송 또 실수! 죄송해요, 여러분. 이렇게 콕콕이. 소리가 대박이죠? 찰싹찰싹 소리. 찰싹찰싹. 다시 통에 넣고 마지막 콕콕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걸 만져볼게요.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연할 것 같은데 뚜껑을 열어서 와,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 떨어졌다. 짠! 이것 봐봐요. 슈. 얘는 마카롱 이게 통이 두꺼워서 그런지 잘 안 굳네요. 짠, 짠. 어, 오래 놔두고 있어서 좀 굳었나봐요. <laughs> 그래도 짠, 쭉 눌러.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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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 됐다. 이렇게 하고 좀 더 뒤로 와볼게요. 이렇게 뒤로 와서, 아, 터졌다. 톡톡톡. 아, 터졌다. 아, 자꾸 터지네요. 왜 이렇게 터지지? 됐다. 이렇게 놓으면, 자, 한번 들어볼까요? 아, 아, 나 진짜. <laughs> 이상, 아, 안 되겠다. 다시 바풍을 도전해볼게요. 오, 여기 짠. 뽕뽕뽕 터져라. 터졌다. 소리 들어볼까요? 오, 물소리 대박이죠? 기포 터지는 소리 났어요, 방금 전에. 짠! 꾹꾹 눌러주고. 제가 오늘 학교랑 학원이 끝나고 독감 주사를 맞으러 갔어요. 왼쪽 팔에다가 이쪽에다가. 그래서 지금 왼쪽 팔이 조금 아프지만 저 오늘 안 울었어요. 음, 역시 독감 주사가 뭐 아픈 게 있겠어요? 하나도 안 아픈데. 여러분, 독감 주사 맞으셨나요? 맞았으면 A, 안 맞, 아직 안 맞았어요 하는 분들은 B 눌러주세요. 눌러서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처럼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이름을 댓글로 올려, 댓글로 말해줘서 제가 꼭 보고 구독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약속해요. 자, 다시 말하는 사이에 바풍. 어, 진짜 이게 바풍이 왜 이렇게 오늘따라 잘 안 되죠? 아까 되게 잘 됐는데. 음.
그러면 이 부에서 뵐게요. 아니죠. 지금은 별로 시간이 없어서 아쉽지만, 어, 여기 머리카락이 들어왔네요. <laughs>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더 재미있는 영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대신 슬라임 만지기 말고 슬라임 만들기 말고 그림 그리던가 재밌는 게임을 해주세요 라는 분들은 꼭 해드, 꼭은 아니지만 시간 날 때 해드릴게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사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시청자들도 사랑하고요. 그거 안 눌러주시면 싫어할 거예요. 히히히, 장난이에요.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끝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독감주사 꼭 맞으세요. 안녕!